샬롬! 디키즈 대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초등부 남드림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말씀 묵상을 해보았나요? 오늘 말씀 쓰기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네 개의 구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다 써보았나요? 말씀을 다 썼다면 이제 사순절 서른아홉 번째 묵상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이에요. 성금요일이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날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오늘 함께 적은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그 모습이 담긴 말씀이에요. 친구들, 지금 적어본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아요. 그리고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을 지나 갈보리 산 위에서 돌아가셔야 했어요. 그것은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었어요. 나를 위해서, 바로 우리 각 사람을 위해서. 어떤 사람은 의로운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기도 해요. 정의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버리기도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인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버리셨어요. 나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치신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게 된 나는 예수님의 전부예요. 성금요일, 죄인인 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생명을 바치신 예수님. 그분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는 디키즈 대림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죄인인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큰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 사랑을 소중하게 여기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